안녕하세요, 수원입니다.
안녕하세요, 수연입니다.
네, 19학번 <laughs> 여러분 외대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네, 새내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콘텐츠는 바로바로
새내기 새터가자.
저희가 새터 갈 때 필수 아이템만 쏙쏙 뽑아서 짐을 싸는 법과,
새터에서 인싸가 될 수 있는 게임들을 준비해봤습니다.
그러면 게임 배우기 전에 우선 짐부터 싸야겠죠? 은혜 씨는 갔다 오셨나요, 새터를?
아니요.
그러면 여기 촬영 왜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,
자, 그러면 이제 새내기의 마음으로 이제 짐을 싸보도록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무엇보다 2박 3일 동안 편하게 입어야 할 후드티가 있어야겠죠?
후드티. 맨투맨보다 후드티가 좋은 이유가 머리를 안 감고 이제 이렇게 후드를 쓸 수 있는 후드티 굉장히 좋습니다. 가방에.
자, 편안한 트레이닝복 바지.
진짜 필요합니다.
이것은 저희 인생 아이템 아닙니까?
앞머리 롤. 이 앞머리 롤을 갖고 가시면 이제 누구 건지 정말 헷갈려요, 이게.
<laughs>
바닥에 정말 많이 굴러다녀, 이게.
여기 이름을 많이 써갖고 와요.
네, 이름을 쓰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
스킨과 로션 통과인가요?
네, 스킨 로션은 필요합니다. 골세범은 이제 진짜 많이 갖고 다니시니까.
특히 저같이 앞머리 생명인 사람들한테 빠질 수 없습니다. 양말 빠질 수 없죠. 3일 동안 안 갈아 신으면 이건 진짜 초면부터 실례.
네. 양말은 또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. 음료수 같은 걸 흘리거나 이렇게 저희 먹는 걸 이제 바닥에 되게 끈적끈적할 때가 있어요. 그럼 양말이 되게 더러워지는데,
두 개는 조금 부족할 것 같습니다.
네,
더 챙기는 걸로.
서너 개 정도 더 갖고 가시고.
머리끈과 집게,
이거 머리끈은 정말 필요합니다. 머리끈은 빌리기도 약간 애매하고,
마스크.
이거는 마지막 날 보통 많이 쓰는데요.
그리고 다시 넣어서. 아직 사용 안 했으니까 다시 넣으세요.
침 발랐어, 미안.
이것도 빠질 수 없죠. 바로 후드 집업 아니겠습니까?
이게 또 중요한 게, 따란, 제가 작년에 새터 때 주셨던 후드티입니다.
따라란.
새로 사신 거라고 들었거든요. 맞죠?
근데 약간 귀여움 어필 같은 거 어때요?
좀 편하고 이렇게 자유롭게 입을 수 있는 옷이 좋지, 이렇게 새 옷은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이렇게 새 옷보다는 약간 자주 입던 옷, 집에서 입던 옷, 약간 슈퍼 갈 때 입었던 그런 옷.
그 정도로 초췌해야 하나요? 자, 이어폰 빠질 수 없죠. 이어폰.
이거는 정말 <laughs> 필수인 게 저희가 가는 버스 내에서 옆 짝꿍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. 안녕. 19학번 맞지? 나도. <laughs> 물론 옆자리 분들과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거 너무 좋지만 낯을 가리시는 분들한테는 이어폰은 필수품이 아닐까.
네. 빠질 수 없죠. 따라란.
이건 진짜 빠질 수 없어요.
잘 보이고 잘 보이는 거 당연히 중요하지만 렌즈를 빼!
건전.
야, 렌즈를 빼야 안경을 쓰지 바보야.
<laughs> 아, 그러네. 고데기.
따란.
짜란.
약간 고데기는 그거 아시죠? 복불복 게임인 거 아시나요?
왜요?
분명 누군가 한 명 갖고 올 것 같긴 해.
또 어색한 상황에서 핸드폰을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.
핸드폰 충전기 챙기셔야 되고요.
충전기 빼놓으면 그 순간 바로 빠질 수 없는 게 있죠.
삑.
뭘까요? 아, 바로. 아, 바로 빠라밤.
와, 마지막으로 진짜 새터에 가져가야 될 것을 준비해 오겠습니다.
이거 가방에 좀 넣으면 안 돼요?
가방에 넣으세요.
얼마나 중요하길래?
이건 빠지면 안 돼.
아!
강아지 한 마리씩은 꼭 데리고 가셔야.
요즘 누가 댕댕이 없죠?
마지막으로 꼭 챙기셔야 될 게 한 게 있죠.
뭔가요?
바로 새터를 즐길 마음. 가시는 분들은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행복한 새터가 될 거라고 제가 확신할 수 있고요. 또
혹시 신청을 안 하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.
새터를 가든 안 가든 행복한 대학 생활이 되길 바랍니다.
맞아요. MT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네, 맞아요.